안녕하세요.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. 오늘은 프리티 잎꽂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얘 잎장 떼은 지 한 일주일 됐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잎장이 다 나왔어요. 뿌리도 같이 나온 애도 있고 이렇게 다 나왔네요. 얘는 잎꽂이가 잘 되죠. 엄청 잘 되죠. 얘를 한번 심어 볼게요. 화분은 여기다 할 거예요. 다이소 바구니 1,000원 주고 사왔어요. 이렇게 타원형이에요. 길쭉해요. 길쭉한 거예요. 길쭉하고 이 테두리는 비닐로 깔아도 되는데 비닐보다 얘도 다이소에서 투명 화일을 사왔어요. 화일. 이렇게 책도 끼우고 서류도 끼울 수 있는 화일을 잘라서 얘로 붙였거든요. 얘가 빳빳해서 더 좋아요. 비닐로 까는 것보다. 얘를 딱 잘라서 이렇게 옆에 딱 대면은, 이렇게 옆에 딱 대면은 되거든요. 테이프로 이렇게 붙였어요. 붙이고 여기 사이사이 구멍도 뚫어줬어요. 여기다가 잎꽂이 한번 해볼게요. 얘는 잎꽂이 한지 한 1년? 1년 된 것 같아요. 1년 됐는데도 엄청 조그맣죠? 얘는 거실에서 키우고 있거든요. 베란다가 아니고 거실. 햇빛도 없고 이렇게 잘 보지도 못한데 그래도 잘 자랐어요. 여기다가 휴가토를 깔고 굵은 휴가토예요. 잎꽂이라서 아래쪽에 배수층을 좀 많이 깔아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리고 얘는 중립 휴가토예요. 조금 가는 휴가토. 옆에 이렇게 해서 분갈이토를 담아볼게요. 셀 것 같아. 옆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흙이 좀 새네요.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가지고 이거 잎꽂이 흙은 부드러운 흙으로 하는 게 좋아요. 마사토는 하나도 섞지 마시고, 다육식물 전문 용토라고 이 흙으로. 잠깐만요.
이 흙은 모래질이 섞인 흙이거든요. 잎꽂이는 이 흙으로 키우는 게 잘 자라요. 선인장, 다육식물, 야생화 전문 용토. 인터넷 들어가 보면은 많이 팔거든요. 인터넷 구매해서 사용하세요. 저는 저 흙이 좋더라고요. 잎꽂이도 짱짱하게 잘 자라거든요. 덜 웃자라고. 흙이 좀 많이 들어가네. 잎꽂이가 많아가지고. 흙을 좀 많이 채워줘야 되거든요. 얘가 물 주면은 아래로 내려가거든요. 굵은 돌이 이렇게 해서 조그만 거 없나? 한번 올려볼게요. 이렇게 잎장이랑 같이 다 나왔어요. 뿌리도 나오고. 그냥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.
이렇게 해서 물 관리는 얘가 원입장이 이렇게 짱짱하거든요. 지금은 물을 안 주셔도 돼요. 얘 원입장이 한 반 정도 마를 때까지 물을 주지 마세요. 물을 안 줘도 돼요. 얘는 잎장이 굉장히 짱짱한 아이를 이렇게 잎장을 떼가지고 잎꽂이 한 아이라서 엄청 짱짱해요. 잎장도 굉장히 커요. 물은 주지 마세요. 물 주면은 무를 수 있어요. 잎꽂이 그냥 이렇게 흙에다가 이렇게 올려줘야지, 흙에다가 푹 꽂으면 안 돼요. 그럼 잎꽂이가 실패하는 거예요. 이렇게 그냥 살짝만 올려주세요. 그러면 뿌리가 스스로 흙 속으로 파고 들어가거든요. 얘는 엄청 길게 나왔네요. 엄청 길게 나왔죠. 프리티는 잎꽂이가 잘 되니까. 얘는 성장이 빠를 것 같아요. 잎장이 굉장히 짱짱한 아이를 떼어서 금방 나올 것 같아요. 손으로 말고.
이렇게. 너무 많이 하는가? 너무 좀 사이를 이렇게 띄어서 해야 되는데 너무 너무 좁게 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이를 살짝 띄어야지 너무 빽빽하게 하면은 잎꽂이가 제대로 못 자라거든요. 이렇게 나중에 얼굴을 키울 걸 생각해서 이렇게 좀 사이를 좀 띄어서 하세요. 이렇게. 얘는 이렇게 할까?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올려주세요. 흙에다가 꽂지 마시고. 그래야 잎꽂이가 잘 크지. 흙에다가 푹 꽂으면 잎꽂이가 잘 안 돼요. 이렇게. 얘는 잎장이 굉장히 짱짱해요. 잎장 좋은 애를 떼어서 엄청 짱짱해요. 이렇게 해서 햇빛을 잘 보여줘야 돼요. 그래야 안 웃자라지. 저기 베란다에 있는 잎꽂이들 지금 막 한창 웃자라고 있어요. 자리가 협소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. 확장의 아파트라서 어디 둘 데가 없어요. 그래도 최대한 예쁘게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이렇게. 얘는 뿌리가 많이 나왔네.
이렇게. 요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또 많이 심으면은, 너무 많이 빽빽하게 하면은 제대로 못 자라거든요. 얘는 뿌리가 엄청 길게 나왔네. 이렇게 뿌리가 길게 나온 애는 흙 속으로 이렇게 살짝만 밀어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물 관리는 얘가 원입장이 절반 이상 마를 때까지 물을 주지 마세요. 물을 주면은 얘가 물러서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잎장이 반 정도 마를 때까지, 잎장 얘는 크죠. 잎장이 하나 절반 정도, 절반 이상 마를 때까지 물을 주지 마세요. 절반 정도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살짝살짝씩만 주세요. 한 2, 3일에 한 번, 그래 물을 주시면 됩니다. 물 관리. 물 관리도 잘못하면은 얘네 물러서 가버리거든요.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. 물을 또 너무 많이 주시면 또 안 되고. 이렇게 다이소 바구니에다가 프리티 잎꽂이 해봤답니다. 얘네 다 나왔어요. 잎장이 다 나왔어요. 조그맣게 보이시죠? 키우면은 이렇게 성장하면은 얘는 1년 정도 키운 아이예요. 얘도 햇빛을 잘 보여줘야 되는데 그럼 더 많이 컸을 건데 햇빛을 안 보여주니까 이렇게 성장을 잘 안 하네요. 네, 오늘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